키티스마일에서? <laughs> 아마 없을 거예요. 없어요. 너무 단언하면 안 되나? <laughs> 없어요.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답답해. 끊어, 끊어, 끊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오늘 끝낼 수 있겠죠, 우리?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모험실 연구원 유진, 안녕.
소진입니다.
오늘은 키티스마일의 유일한 흡수형 모래인 크리스탈 모래로 실험을 해볼 거예요. 초보 집사분들이 고양이 모래를 사용할 때 모래 교체 시기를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보통은 한 달 주기로 전체 갈이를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액체를 모두 흡수해버리는 크리스탈 모래의 경우 벤토 모래처럼 소변량을 감자의 크기로 체크할 수 없다 보니 교체 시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크리스탈 모래가 얼마나 많은 소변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한 번에 한 포를 다 사용하는 거죠?
네.
그러면 한 포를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실험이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 바로 실험해보러 갈까요?
Go go! 근데 흡수형 모래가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왜 키티스마일에는 크리스탈 하나만 있어요?
오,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저희가 벤토나이트만 다루는 회사인데 가끔 키티스마일에서 흡수형 모래를 찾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위하되 자연 친화적이고 고양이 건강을 우선시 생각하는 저희의 모토와는 크게 어긋나지 않는 대안이 바로 이 크리스탈 모래예요.
근데 정말로 제가 써본 모래 중에서는 크리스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같은 생각인데 다른 흡수형 모래랑 비교했을 때 그건 부패할 가능성도 없고 위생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흡수형 모래가 이거 하나만 있는 건 아쉬운데 다른 거 만들 생각은 없으신가요?
두부나 펠렛 같은 걸? 키티스마일에서? <laughs> 저희 회사 취지를 생각하면 아마 없을 거예요. 없어요. <laughs> 너무 단언하면 안 되나? <laughs> 없어요. 네, 이렇게 크리스탈 모래 한 포를 다 부어봤는데요. 소변을 대신할 이 색소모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근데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걸 다 부어요? <laughs> 답답해.
근데 향기 정말 좋다.
약간 은은한 파워에이드 향 나요. 넣는 즉시 뽀송뽀송해가지고 와, 여기 안에 바닥까진 가지도 않았어 아직.
그냥 열고 부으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안 돼, 오늘 안에 안 끝나요. 약간 이게 흡수하고 나니까 색이 다시 하얘져서 구석이 채우고 싶어.
끊어, 끊어, 끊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오늘 안에 못한다, 이거.
다 부을게요, 그냥.
네. ASMR 같아요.
모험실
ASMR. 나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새로 데뷔한 ASMR 모험실 유튜버입니다. 저 혹시 해보고 싶은 거 있는데 해봐도 되나요?
네, 해보세요.
Let it go.
진짜 해보고 싶었구나. 채널 하나 다시 파자. 너무 답답해서 1.5리터로 바꿔왔습니다.
짠!
짠! 와, 속 시원해. 성격 급함.
확실히 생수 한 병 뚝딱이네요.
네, 우리가 너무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
오늘 끝낼 수 있겠죠, 우리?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근데 고양이 소변은 이렇게 아름답지 않을 거 아니야.
<laughs> 쉿!
<laughs> 네, 지금 1.5리터하고 200ml를 다 부어봤는데요. 이렇게 다 젖은 상태에서 또 말린 후에 재사용이 가능해요. 정말로 재사용이 가능한지 말린 후에 물을 다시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리터 한 통을 다 부어보았는데요. 모래가 젖기는 했지만 떡이 지거나 재생 불가능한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또 하루 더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가 다 젖은 상태고요. 쓰다 보면 이렇게 모래가 뭉치게 돼요. 이쯤 되면 모래의 수명이 다 했기 때문에 그때 전체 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개체차가 있겠지만 고양이 1kg당 하루 5에서 25ml의 소변을 본다고 가정했을 때 이 크리스탈 모래 한 포면 대략 78일에서 80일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시다가 악취가 나면 그때 모래 전체 갈이를 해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실험을 마무리해봤습니다. 크리스탈 모래 사용 주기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시원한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크리스탈 모래는 다른 흡수형 모래보다 더욱 위생적으로 쓸 수 있기도 하고 이미 많이 흡수했을 경우 다시 말리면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떤 흡수형 모래를 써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크리스탈 모래와 함께 해보세요.
고양이를 위한 올바른 선택에 키티스마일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저희는 고양이 모래로 하는 즐거운 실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모험실 연구원 소진이었습니다.
유진, 안녕!
안녕!